박보검이니 카이니 막 이런 얘기.
인터컴 미남.
저?
아, 진짜 왜 그러세요?
듣다 보니까 좀 기가 막히네. 원규 대리님은 어떤가요?
쇼하. 안녕하세요. 피쑈TV 정원교입니다. 2020년 피쑈TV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서 저희 쇼둥이 5명이 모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와! 이번 컨텐츠는 이제 2020년을 정리하는 피쑈TV 2020 총결산이라는 컨텐츠로 준비를 해봤는데, 시상식 같은 느낌이랑 뭐 크리스마스도 겹쳐가지고 의상을 조금 맞춰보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혼자 유독 이렇게 튀시는 분이 있어요.
아니요, 또 너 눈이 너무 부셔요.
눈부셔요.
근데 아, 네.
아직 안 끝나셨.
네, 아, 끝났어요, 끝났어요. 니들이 의상을 안 준비해온 거예요.
아, 네. 그린.
그린.
그린이네요.
쇼둥이 1기로서 소감 한마디씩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요? 저기 끝에 윤지 대리님이요. 진급했습니다. 와.
갑자기?
안녕하세요. 이번에 갓대리가 된 이윤지 쇼둥이입니다. <laughs> 짧게 그냥 갈게요. 쇼둥이 활동에 임하게 됐는데 정말 재밌고.
와, 맞아.
와. 그리고 다음에 상엽 대리님.
쇼둥이는 대단했다.
네?
이상엽은 엄청났다. <laughs> 장난이고요. 처음 하는 시도이고 만약에 이게 잘못되면은 되게 좋은 기회를 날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제 회사가 홍보할 수 있는 채널을.
그쵸.
근데 다행히 지금까지는 순항 중인 것 같고 아직 목적지에 도착은 안 했지만 그래도 잘 도착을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최종 목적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너무 진출하겠습니다.
헐리우드인가요? 헐리우드 아닌가요?
제가 <laughs>
K-movie 보여주나요? 뭔지?
본인이 배우 이상엽으로 착각하는 것 같은데.
그런 장난을 쳤었는데
예, 예. 치긴 쳤어요, 그런 장난을?
심지어
박보검이니 카이니 막 이런 얘기 진하게 후회하고 있어요.
아니, 사팀에서 자꾸 박보검 컨셉이라고.
어떻게 변화하는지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수습 못 하시잖아요.
<laughs> 자, 다음으로 네, 우리 화사한 우리 과장님 원로죠, 원로.
네네. 예, 안녕하세요.
마지막
<laughs> 피쇼TV 처음에 하라고 한 게 첫 촬영 이틀 전에 그 사실을 알고 그냥 정말 멱살 잡혀 끌려가듯이 가서 첫 촬영을 했어요. 심지어 그때 첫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평생에 처음 후두염이라는 게 걸려가지고
안녕하세요. 저는 피쑈TV 서상이고요.
그렇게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찍었다가 여기까지 이렇게 만반의 준비를 하고 촬영에 올 수 있는 이런 순간까지 왔는데
많은 발전이 있었다.
저희 그리고 여기 지금 계신 PD님들 모두 너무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고 감사하다. 요거를 시작할 때 엔딩처럼.
아, 그런가요?
<laughs>
예. 상엽 대리님이랑 이제 상엽 과장님이 피쑈TV 처음 초석을 다지신 분들이죠.
아, 그랬죠.
워낙 초석을 잘 다졌기 때문에 저희가 합류했을 때도 편안하게 이제 들어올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되게 두 분께는 특별히 감사의 말씀을 좀 드리고, 다음은 연진 대리님.
네. 네.
저도 이 초석을 잘 다져주셨다는 걸 굉장히 많이 느낀 게 프로세스가 생각보다 초반부터 잘 잡혀 있어서 저희가 적응하고 컨텐츠를 만들기에 편리했던 것 같아요.
그래.
그래서 내년에도 좀 더 새롭고 재밌고 이해가 쉬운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즐겁게 작업했으면 좋겠습니다.
준비했나 봐요. 너무 말을 잘한다.
마지막으로 저도 이제 소감을 말씀드릴게요. 왜 나는 하면 안 돼?
아니, 너무 어색했어요. 그냥 물어봐 드릴게요.
왜?
너무 멘트 좋다. 준비한 것 같았어요. 원교 대리님은 어떤가요?
연말이니까 여러분들 불멍 아시죠? 불멍. 모닥불을 주위에 놓고 이제 토크를 할 건데, 모닥불 손 좀 대표, 손 좀 대표.
맙소사.
너무 빨개셔가지고 불타신 것 같아요.
네.
예.
많이 덥네요.
모닥불 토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하다가 혹은 영상 준비하다가 뭐 발생한 사건들 기억나는 거 있으면은 한마디씩 해보는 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위대한 개츠비가 제일 막막했던 것 같아요.
아, 개츠비, 그쵸.
사실. 그렇지 않아요?
가장 오래 준비한 컨텐츠였었죠.
<laughs> 맞아.
아이디어는 나와서.
자료조사도 제일 많이 했어.
근데 이제 어떻게 가공을 시키냐가 되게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위대한 개츠비가.
사실 그 개츠비에서 제일 중요했던 게 그거죠. 저작권. 그쵸.
그래서 저희가 그걸 다 그렸습니다, 여러분.
사내 디자이너님께서 주요 장면을 캡처해드린 거를 보고 그려서 저작권에 문제가 되지 않도록.
네네네. 다 그렸죠.
제 메인 MC로 나왔던 게 이제 짐 싸기 콘텐츠였어요. 그래서 막 긴장되는 거야.
별로 티 안 나지 않았어요?
되게 잘하시던데요.
말을 나보다 500배 많이 해갖고 내가 너무 지쳤거든. 그 정말 신입 직원들이 유튜브 그거 보고 싸왔어요. 진짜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
아, 진짜?
지퍼백 같은 거 필요하다고 해서 그거 보고 쌌어요.
저?
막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야.
야, 뻥치지 마! 비닐봉지잖아!
그다음에 <laughs> 엄마!
이 안에 있던 이 봉투 아니야! 이제 많은 분들이 영상을 좀 참고를 해서 짐 싸는데 좀 도움이 되셨다.
진짜 그렇게 얘기해줬다고 얘기해줘가지고 되게 뿌듯했어요.
퀘스천 2?
이 영상 찍고 가족들이나 친구들한테 얘기하시나요? 나왔다고?
본인 안 했잖아요. 우리가 창피해?
제가 창피해서 그래요. 부끄럽잖아.
뻥치시네. 우리가 창피한 거지.
부끄럽잖아. 그래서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이중생활 아니에요?
인터컴 다니는 건 알아요?
모를 수도 있어요. <laughs> 가족들이나 친구들한테 자기 영상 보여줬을 때 반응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좀 기억나는 반응이 있어요?
네.
근데 저도 아직 직접적으로 나 이런 거 해라고 말은 못했어요.
그래, 얼마나 민망해 이게.
진짜 왜?
이렇게 했어?
저는 제 친구들한테 제가 나오지 않는 영상에도 무조건 좋아요를 누르라고.
발?
홍보를 확실히 하셨네요.
내가 안 나오면 좋아요만.
제 친구 중에 자기 사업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자기 직원들한테 이 영상을 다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 직원분들이 근데 이분은 뭐 하시는 분이냐고 물어봤다고. <laughs> 직장인 맞냐고. 자격 없습니다. 자격 없어요.
의심이 될 법하죠.
네.
아버지가 이제 전화가 와가지고 거실에 있는 TV를 큰 걸로 바꾸셨대요.
아이고.
네.
핸드폰으로 보다가 큰 걸로 보니까 뭔가 더 재밌으셨나 봐요. TV에 나오는 것 같고 막 전화하셔가지고 내가 지금 보고 있는데 너무 재밌다. 근데 엄마가 너 좀 작게 웃으래 이러면서 <laughs> 웃을 때 입이 너무 크다고.
개츠비는 남성.
가족들은 이렇게 얼평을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저에 대한 얼평을.
저도 첫 편을 딱 부모님을 보여드렸어요. 근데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야, 상의는 저렇게 화려한데 너는 그게 뭐냐? 이러는 거예요. 우리 엄마도 과장님을 모르는데 그냥 대뜸 반말하면서, 야, 상의 저렇게 스카프 화려한데 넌 저기 왜 이렇게 칙칙하냐고 뭐라고 하고.
근데 다행히 그 후에 영상이랑 비교를 해보니까 가끔은 과장님보다 화려할 때가 한두 번 생기기 있었던 것 같고.
아, 있었어?
언제지?
아, 정말. 그랬구나. 넘어가요?
저희 쇼둥이 5명 중에서 인플루언서가 될 만한 자질이 있는 사람이 있다 싶으면은 저희끼리 한 번씩 좀 얘기를 하고 좀 뽑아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우선 재미가
아, 본인이요?
대리 이상형.
아, 본인이에요? 본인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다는 거예요?
아니야. 전 생각하는 사람 있어요. 쇼미더머니 보시면 래퍼들 되게 많잖아요. 랩도 잘해야 되지만 가사 실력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피쇼TV도 나와서 막 잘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기획력도 따라줘야 된다고 보거든요. 다들 뭐 출중하긴 하지만 명현진 대리가 나름 기획력이 되게 탄탄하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야.
인플루언서로 활동할 수 있는 쇼딩이가 누구냐라고 하면 예. <laughs> 명현진.
아, 동기입니다.
동기예요?
아, 예.
동기예요.
신입니다.
예.
명현진 대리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좋아요, 좋아요.
저는 윤지 대리님. 내재되어 있는 돌기가, 그 돌기가
저도 윤지 대리님.
사실 저를 쇼둥이로 추천하신 분이 누군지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 위, 그분이 저한테 한 번은 술자리에서 저한테 너는 또라이야 이런 적이 있단 말이에요.
누군가요?
취한 거 아니에요? 그 정도면?
아, 진짜
신고해야 돼, 그 정도면.
예의가 없네, 예의가 없어.
전 그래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진짜 저 너는 또라이야 이래서
그래.
저희 영상 제작 차원에서 나왔었잖아요. 사연 제목들, 썸네일에 들어간 제목, 그 영상 제목의 최대 공헌자인데 얘 <laughs>
맞아, 맞아.
딱 제목을 만들고 아, 이건 진짜 뿌듯하다 생각했던 게 그 저희 사연 콘텐츠 4편에 보시면은 그 상엽 대리가 키블라 앱을 이제 소개하는 사연이 있는데요.
키블라.
어머니 다녀왔살라 말라카.
그거 제가 했어요.
아, 역시.
근데
진짜
대단한 거예요.
그거 말고도 진짜 사연 컨텐츠 그 포스트잇에 적혀있는 제목 거의 다
거의 다
제가 했어요.
윤지 대리님이 해주셔서 우리가 막 이제 선생님이라고.
검수자. 네.
저희가 아무리 아이디어를 내도 여기서 다 잘리거든요.
네.
그건 재미없는 것 같아요.
이런 어휘력이랑 트렌디함이 또라이로 표현이 된 것 같고.
조또.
<laughs> 아, 에이.
트렌디해 보이려고 줄여봤어요.
아, 막 하지 마세요.
조또, 조또.
무슨 소리예요?
좋은 또라이라 그러길래.
아, 나는 유튜버로서 요런 것까지 한번 해봤다 싶은 거.
상엽 대리님 제일 궁금한데?
사실 저는 정말 솔직히 네,
아, 시작하는 거예요?
뭐 여기 대답 준비해왔나 봐요.
저는 아, 네.
여기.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솔직히 유튜버라는 말보다는 PCO의 일을 하면서 홍보 업무를 같이 좀 하고 있다 정도인 것 같아요. 컨텐츠에서는 되게 재밌을 것 같고 컨텐츠를 살리기 위해서 되게 예의 없게 하는 행동, 약간 그런 것들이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응.
대표님한테 갑자기 막 이만한 얼음덩어리 준 빙탑 산업훈장이라고 해서 막 드리고 하는데, 네, 알겠습니다. 이건 제가 괜찮으시겠어요? 네네. 은탑 산업훈장을 받아서 다행이지, 만약에 은탑을 못 받았는데 막 빙탑이라고 들이밀고 상무님 막 이렇게 막 팔짱 껴가지고 막 머리에 이렇게 반짝이 씌워드리고 막 인터뷰하고
아무리 뭐 나이가 들었고 임원이라 할지라도 꼭 참석해야 된다고.
이런 것들이 조금 걸리기도 했고요.
아, 그런 거.
또 하나는 후배들한테, 솔직히 선배들은 출연 요청을 하면은 자기 의사를 확실히 표현을 해요. 근데 후배들은 이제 확실히 표현, 싫어도 아, 예, 뭐 하고 그냥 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싫어도,
자발적 참여를 좀 잘 이끌어냈을까? 라는 미안함이 좀 들어요.
아니, 이거 뭐 질문에 대한 대답이 아니라 자기 이미지 관리하는 거 듣다 보니까 좀 기가 막히네.
아니요.
자기의 외면은 됐고 이제 내면을 바꿀 짜인 거지.
이너 뷰티.
처음부터 컨셉충에 꽂혀가지고 리코더를 우선 들고 나왔잖아요.
맞아.
아, 그쵸,
캐리어에도 담아갔단 말이죠.
편집이 돼서 이렇게 자세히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막 자기 짐 설명하는 앞단에 리코더가 이렇게 외롭게 있어요. 설명 없이.
비닐 안에 비닐이 또 있고요.
잘 보시면 리코더가 보라색이거든요. 개츠비 출연할 때 보라색 의상을 입고 나옵니다.
모닥불 토크는 마무리를 하고 저희가 영상 기록들을 좀 살펴보면서 우리끼리 어워즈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최다 출연자입니다. 쇼둥이가 당연히 제일 많이 출연했죠. 상엽 대리 같은 경우에는 18번.
아니, 우리 영상이 18개가 넘어요?
딱 18개인데 18개 다 나온 거 아니야?
아, 그럴 리 없어, 그럴 리 없어.
상희과장님 15번.
네.
그리고 제가 사연 라디오 4편이나 이렇게 울거먹어가지고 10번. 원교 대리랑 윤지 대리가 각각 6번씩.
6번.
그렇다면 다른 인터커머 중에서 우리 영상에 가장 많이 출연해준 세 분이 공동 수상을 하셨습니다.
오.
세 명이나요?
네, 어떤 분이?
저 그거요. 신명호 차장님.
그러니까 나오면 말을 많이 하시니까 좀 인상이 깊었던 것 같아요.
네.
사랑합니다, 팀장님.
저는 그 짐 싸기 콘텐츠에 나왔던 전진호 대리.
키가 달려있는데 이걸 끌면 되는 건지 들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고.
저는 인정하진 않지만 인터컴 미남.
저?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찐이다, 찐이야. 선배 진짜 왜 그러세요?
그 인터컴 미남 그분 있잖아요. 장미 이렇게 막 하신 그분? 그분도 약간 이런 출연하는
그분 이름 기억 안 나요? 왜 이름 얘기 안 해요?
와이프랑 등록 같이 하시지 않았어요?
그만해, 이 잔인한 사람아.
김민석.
인터컴의 미남입니다.
각이 나오죠. 막 되게 많이 나왔던 분들이 있어요. 그만큼 저희한테 협조를 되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되게 감사한 분들입니다.
공동수상 세 분은 진호 대리님, 그리고 민섭 씨, 마지막으로 해림지님입니다.
진짜?
네.
해림지님?
일단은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 기분은 좋네요.
감사합니다. 일단 감사한 말씀 드리고 싶고요.
유행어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인터컴은 널 원하고 있어.
선정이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피쑈TV 만드시는 분들 정말 고생 많으신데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 많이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도 하시면서 또 저희 대사도 준비해 주시면서 출연해 주신 세 분 포함하여 인터컴 모든 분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 한번 박수 다 같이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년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끼리 좀 뽑은 상 한번 갈까요?
저희 중에 연예인이 있는 것 같아요.
누군지 알 것 같아요, 벌써. 냄새나요.
지금도 겸손한 척하고 있어요.
각자 생각하는 사람 이름 세 글자를 얘기하죠. 하나, 둘, 셋.
이상형!
아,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뭐 소감이라도 해야 되나요?
네네네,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연예인병을 받을지는 몰랐는데요. 왜냐면 저는 항상 연예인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저희 부모님은 저를 연예인이라고 생각하시거든요. 감사히 받겠고 더욱더 연예인 되진 않겠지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이제 연예인 병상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만은 사실 PCOTV 자체를 대표하는 얼굴이기 때문에 상엽 대리가 잘 나가야지 PCOTV가 잘 나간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이렇게
이거 나 죽이는 것 같은데?
감독님분들이 계신데 최고의 컨텐츠 하나 선정해 주시기를
감독상. 황금 곰상?
곰은 아닌 것 같아요.
최고의 컨텐츠상은 최근에 업로드되었던 KHRS 영상.
오.
이 시국에 이렇게 원거리로 그 행사를 무사히 마쳤다는 게 대단한 일인 것 같아요.
아, 감동입니다.
시청자 입장에서 봤는데 정말 하이브리드 행사가 뭐고 언택트 기술을 어떻게 행사에 적용시켜줄 수 있는지를 잘 스텝 입장에서 보여줬던 영상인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았어요.
일요일까지 행사장에서 일을 할 의향 있나요? No.
D-A, 그러니까 리허설 때 들어갔던 거라서 이 적나라한 피곤한 표정을 제대로 잘 담을 수 있었던 게 저는 그게 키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맞아. 찐텐으로. 그게 키포인트였죠.
네.
시상식이 있다면 시상식에 항상 꽂힌 대상이 있어야겠죠.
네, 대상이죠.
그렇죠.
저희가 대상이라고 칭하는 게 맞을까요?
대상 좀 애매하죠.
엽상 어때요, 엽상? 이상 엽상.
서상은 어떠니, 서상?
괜찮은데?
그러면 이제 우리 피쑈TV 시청률 떡상을 위해서 떡상 한번 갑시다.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떡상. 어때? 떡상.
저희들 정신적 지주, 최대 공헌자, 원로.
최대 공헌자 누굴까요?
서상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살다가 살다가 제가 떡상을 받게 될 줄은 몰랐는데요. 너무 트렌디한 상을 주셔서 정말 <laughs> 감사드리고요. 제가 그냥 대표를 해서 떡상을 받았지만 다 같이 떡상을 받았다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좀 재미가 없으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트 카트. 네.
내년에는 좀 코로나가 빨리 잠잠해져서 저희가 실제 행사하는 모습 이런 것도 많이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고 PCO 희망하시는, 입사 희망하시는 분들 인터뷰나 뭐 멘토링 이런 거 되게 많이 해보고 싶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더 많은 분들을 만나는 그런 컨텐츠 했으면 좋겠습니다. 곧 갈게요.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다 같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면서 끝낼까요?
좋아요.
자, 둘, 셋. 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제 소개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피쑈TV의
책상 정돈이 어려워?
완벽합니다.
다음 거 갈게요.
다시 할까요?
뭘 다시 시작 안 했는데.
네, 시작을 아직 안 했습니다.
이번 피쑈TV 컨텐츠 그러니까 아, 알겠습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말이네요. 네, 첫 번째.
그러면 행사 끝나면은 가장 하고 싶은 회사와 거리두기. <laughs>
아니 막 감독님들까지 웃잖아.
너무 돌아다녔더니 힘들어. 당 떨어지네.
안녕하세요, 피쑈TV. 네.
4팀에서.
아니 4팀이 아니라니까요. 우리 그때 얘기했잖아요.
영현진이 얘기했을 건 4팀이 얘기한 게 아니라.
아, 솔까. 아, 좀 개이득이다. 아, 시간 욕 아닙니다.
혹시 카메라에 다 나오나요?
네, 열정. <laughs> 양아치는 아, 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뭔가 자연스럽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인터컴 화이팅은 안 하나?
이렇게 하나, 둘, 셋, 화이팅!